삼성전자가 지난 육 일 일본 현지에서 신제품 발표회를 갖고 최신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에스이십삼 시리즈의 출격을 알렸습니다. 이날 신제품 발표회는 유튜브로 생중계됐는데요. 갤럭시 에스이십삼 울트라의 후면을 보면 갤럭시가 아닌 삼성 로고가 새겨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에서 출시되는 갤럭시 스마트폰에 삼성 영문 로고가 각인되는 것은 무려 팔 년 만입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이천십오 년 갤럭시 에스육 출시 때부터 삼성 로고를 지우고 갤럭시 로고를 내세웠습니다. 이번에 삼성전자가 다시 삼성 브랜드를 부활시킨 것은 최근 일본 시장에서 높아진 갤럭시의 인기와 함께 자신감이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실제로 이날 신제품 발표회에 가장 먼저 등장한 고바야시 켄이치 삼성전자 재팬 최고 마케팅 책임자는 앞서 출시된 갤럭시 에스이십이가 까다로운 일본 플래그십 시장에서 존재감을 확실히 다졌다며 그간의 성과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일본에서 갤럭시 에스이십이 판매량은 전작인 에스이십일보다 구 퍼센트 증가했으며 갤럭시 에스이십이 울트라는 에스이십일 울트라 대비 오십칠 퍼센트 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 스트래티지 애널리틱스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지난해 일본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은 십 점 오 퍼센트로 삼성전자는 애플에 이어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작년 일 분기 판매 대수는 백만 대를 넘겼는데 삼성전자가 일 분기 일본 스마트폰 시장에서 백만 대 넘게 판매한 것은 이천십삼 년 이후 거의 십 년 만이었습니다. 삼성전자는 여세를 몰아 일본 홈페이지는 물론 유튜브 채널, 인스타그램, 트위터 계정 이름도 모두 갤럭시 모바일 재팬에서 삼성 재팬으로 바꾸며 삼성 브랜드를 다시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갤럭시 제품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갤럭시 스튜디오도 운영을 재개하여 일본 소비자들 공략에 본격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일본 엔티티 도코모, 라쿠텐, 케이디디아이 등 현지 주요 통신사들은 이날부터 갤럭시 에스이십삼 시리즈 사전 예약 접수를 시작했으며 이달 이십 일부터 공식 판매를 개시합니다. 애플의 텃밭으로도 불릴 만큼 아이폰 충성도가 높은 일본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승부수가 통할지 주목됩니다. 한편 삼성전자에 따르면 갤럭시 에스이십삼 시리즈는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에서 전작의 판매 기록을 앞지르고 있습니다. 이처럼 삼성은 일본 시장 점유율 확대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